우리는 그저 이모 방송이 컸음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. 아, 근데 저는 막 엄청 크고 싶진 않거든요. 오, 옆에서 힐끔, 힐끔거리는. 아! 너 내려줘! 나 내려줘. <laughs> 내가 내려갈게. <laughs> 제가 내려갈게요. 제가 내려갈, 내가 내려갈게. <laughs> 아, 내가 내려갈게. 오늘 저희 이렇게 대화할까요? 저희, 저희 반쯤, 반만 보고 대화할까요? 우리 반만 보고 얘기할까? <laughs> 그, 그, 저 부끄러우니까요. 저, 저 한 이 정도만. <laughs> 아, 스피커는 안 된다. 어, 묵음 처리까지 해야 돼? 아, 아니야. 부끄러워. 어, 부끄러워. <laughs> 올라와. 응, 공주라고 하지 마세요. 공주라 하지 마세요. 응.